이더리움이 암호화폐 시장의 대장 비트코인을 넘본다라는 일각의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더의 ETF 영향으로 많은 자금들이 몰리고 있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인 지니어스법이 통과되면서 더욱 가속화됐다고 합니다. 최근 한 달 동안 50%에 달하는 가격 상승과 낙관적 기대가 시장의 매수세를 이끌고 있다고 하는 반면 블랙락의 전폭적인 지지도 이 상승에 한몫하고 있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에 더해서 이더리움의 ETF 운용자산이 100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비트코인 ETF보다 빠른 자금 유입이 되고 있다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락이 열흘 만에 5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로 두 배로 끌어올렸다고 하며 비트코인 ETF를 상회하는 날도 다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보다 기업 자산으로서의 가치는 이더리움이 더 낫다는 평가를 내리면서 많은 기업들이 최근 두 달 만에 126만 개의 이더리움을 확보하며 전체 유통량의 1%를 차지한다고 스탠다드 차타드의 은행 보고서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보유한 디지털 자산의 규모가 1,000억 달러 규모로 성장했다고 하는데요. 추가적으로 이제 막 시작 단계인 이더리움 ETF는 향후 10배 증가할 가능성이 크다고 전하면서 또한 이 재무 전략으로 이더리움의 유통량 10%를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왜 이렇게 기업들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을 찾을까 하니까 staking 보상과 DeFi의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을 꼽았는데요. 이 역시 지니어스법으로 인해 수혜를 받은 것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스트래티지의 회장인 마이클 세일러의 재무 전략인 비트코인 매입을 보며 전세계 많은 상장사들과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었는데요. 이에 반해 방금 말씀드렸던 지니어스법으로 인한 스테이블 코인의 수혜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확보 전략을 벤치마킹하면서 이더리움을 모으는 재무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수량을 많이 가지고 있을수록 staking 시 발생하는 이자로 더 많은 이더리움을 받을 수 있고 가치 저장에만 집중된 비트코인과 달리 staking으로 더 많은 이득을 발생시킬 수 있는 이더리움을 채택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이더리움에 대한 호재와 뉴스는 홀더분들께서 저보다 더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실 거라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간혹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께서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정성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돈을 벌려고 하는 이 암호화폐 시장 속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리플 이런 메이저한 코인들로도 충분히 투자를 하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만 우리가 시선을 조금만 돌려서 멀리 한번 본다면 어떨까요? 올해 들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 스테이블 코인과 DeFi 섹터 자체가 다시 뜨거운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니어스 법안으로 인해 앞으로는 더욱더 스테이블 코인과 DeFi의 영역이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이전에 있었던 테라, 루나 사건으로 피해를 입었던 투자자들의 막심한 피해를 입히며 전체적인 투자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신뢰도 하락을 야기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은 다시금 회복 국면에 있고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테더의 발행량을 한번 봐보세요. 안정성이 그 핵심에 있습니다. 달러 패권 강화도 그 이유가 될 수 있고 결국은 전세계 시장 질서를 미국 중심으로 재편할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이렇기에 우리는 이 스테이블과 DeFi 부분에서 성장 가능성이 보이는 코인을 선점해놓고 폭발할 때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코인을 찾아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성장할 인재를 알아보고 구별하는 선구안을 키우는 안목이 이 투자에 임하기에 앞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알아볼 코인은 바로 에테나 코인인데요. 에테나는 대형 스테이블 코인인 USDe의 발행사 에테나 랩스에서 출시한 주요 DeFi 코인인데요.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 테더는 최근까지 시가총액이 계속 증가하면서 7조 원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죠. 에테나는 1억 달러, 한화로 1,300억 원 이상의 수익을 가장 빨리 기록한 암호화폐 프로젝트 중에서 최상위권에서 올라서기도 했고, 그리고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e를 기반으로 하는 탈중앙 거래소 에테리얼이 최근 공개 testnet을 출시했다고 알려진 바 있으며, 에테리얼에 사전 예치된 USDe가 최근 1조 3천억 원을 넘었다고 알려질 만큼 많은 사람이 에테리얼에 관심을 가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마침 얼마 전부터 탈중앙 거래소의 거래량이 전체 코인 시장에서 역대 최고치의 점유율을 달성할 만큼 빠른 성장을 보여주었으며, 탈중앙 거래소 메타의 대장으로 떠오른 하이퍼리퀴드의 자체 코인 하이프가 최근 단기간에 300% 이상 폭등하면서 탈중앙 거래소 관련 코인의 강세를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하이퍼리퀴드 생태계에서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e가 중심 자산으로 떠올랐다는 소식도 전해졌기에 하이퍼리퀴드를 비롯한 탈중앙 거래소 메타가 조명될수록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e하고 에테나의 탈중앙 거래소 에테리얼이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를 바탕으로 에테나가 스테이블 코인은 물론 탈중앙 거래소 메타에서도 중요한 위치에 오르면서 폭발적 성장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마침 미국 최대의 은행인 JP모건이 보고서를 통해 수익형 스테이블 코인의 시장 점유율이 앞으로 50%까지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을 제시했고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사례로 에테나의 USDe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초대형 기관들과 우리나라를 비롯한 여러 국가 정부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주요 스테이블 코인인 USDC의 발행사 서클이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고 단기간에 주가가 800% 이상 폭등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분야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우리나라의 대표 IT 기업인 카카오와 밀접한 관련을 지닌 카이아코인도 카이아 재단의 의장이 최근 카이아 체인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을 남긴 뒤로 가격이 며칠 만에 100% 이상 급등하면서 상당한 화제가 되었으며, 우리나라에서 실질적인 결제 기능을 가진 유일한 스테이블 기반 코인으로 평가받고 있는 페이코인도 우리나라 정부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을 발의했다고 알려진 뒤로 하루 만에 140% 가까이 폭등했죠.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의 대표 중 하나인 USDA를 출시한 에테나도 폭발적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현재 에테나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도 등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있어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제가 말씀드릴 이 코인은 최근 우리나라를 비롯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면서 전세계 결제기관이 연중 무휴로 결제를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된 네트워크인데요. 여러 대형 기관들로부터 500억 원이 넘는 투자를 받은 것으로 유명하고, 이 코인에 투자한 기간 중에는 나스닥에 상장되고 단기간에 주가가 800% 이상 폭등한 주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인 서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코인은 프로젝트 초기부터 서클과 협력 관계를 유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야, 이에 더해서 최근 서클의 성공적인 IPO를 두고 공동 창업자가 축하하는 글을 올리면서 서클하고 이 코인의 관계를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 코인은 서클의 스테이블 코인인 USDC의 활용 사례 중에 가장 거대한 규모를 자랑한다고 알려져 있고, 최근까지 6조 원이 넘는 거래량을 기록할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마침 미국에서 최근에 통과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인 지니어스법의 최대 수혜자로 이 코인의 파트너이자 투자자인 서클이 조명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온 데다가 미국의 대형 투자사인 우리 돈나무 누나 캐시우드가 CEO로 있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최근 서클을 초기에 투자하여 단 며칠 만에 수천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알려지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분야에 대한 대규모 기관 투자가 이루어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클하고 협력 관계이자 서클의 투자도 받은 이 코인에 대한 관심이 크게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리고 세계적인 IT 기업인 애플과 구글은 물론 세계 최고의 부자인 일론 머스크가 주도하는 트위터를 비롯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 결제 도입이 빠르게 가속 중이라고 알려진 데다 우리나라에서도 얼마 전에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하고 관련된 법안이 발의된다고 알려진 뒤로 국내에서 실질적인 결제 기능을 지닌 거의 유일한 사례로 평가받는 결제 관련 코인인 페이코인의 가격이 하루 만에 140% 가까이 폭등하면서 결제 관련 코인 프로젝트가 상당한 화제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코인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한 아서에이지는 물론 대형 투자 운용사와 기관 세력들도 주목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한 결제 처리 네트워크이자 최근 나스닥 상장 이후 단기간에 800%라는 주가 폭등을 기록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대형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에 투자를 받은 것은 물론 서클하고 파트너 관계인 이 코인이 앞으로 더욱 많은 이목을 끌어 핵폭탄급 성장을 일으키면서 우리에게는 계좌를 두둑하게 채워줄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흐름을 미리 아는 선구안만이 다음 물장에서 웃을 수 있다는 것, 이제는 분명하지 않을까요? 말씀드린 이 잠재력을 가진 코인이 본격적으로 노출되기 전에 저는 여러분들께 이 코인의 정보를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려우실 거 없고요. 돈이 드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여러분에게 이 해당 코인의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 바로 언급을 하게 된다면 저도 사람인지라 자료조사하면서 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찾아낸 소중한 정보인데 무분별하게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오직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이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256-4066, 여기 010-2256-4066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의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이처럼 잠재력이 무궁무진하지만 알려지지 않은 이 코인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보다 더 윤택해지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보신 게 기회가 되셨다면 좋겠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